네, 지금 좀 많은 분들 계시고 특히 형아쌤 많이 사랑해주시는 반딩이 분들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, 몇 달 전에 구독자 10,000명을 돌파를 했잖아요. 진짜 너무너무 감개무량한 일입니다만 10,000명 구독자가 되고 나서도 사실 그냥 아, 드디어 10,000명 찍었다 정도였지, 이 만이라는 그 숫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그렇게 깊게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최근에 아이도 있고, 그 아이 낳는 과정에서도 있고, 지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꽤 있었고, 수입 이 부분은 제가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 적자를 보면서 좀 금전적으로 심리적으로 쪼들리는 상태인 거는 맞거든요. 얼른 다른 강의나 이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열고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지만, 내가 이 돈과 관련해가지고 그렇게까지 심리적으로 쪼일 필요는 없겠다 싶어지더라고요. 그러면서 문득, 아, 내가 구독자가 10,000명이 넘는 분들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있구나가 눈에 더 들어왔어요. 당장에 여러분들 중에 저한테 한 달에 1,000원 주는 거 아까워할 사람은 없을 것 같거든요. 한 달에 1,000원인데 10,000명이라는 숫자는요, 그들 한 명 한 명이 저한테 달마다 1,000원씩만 줘도 저는 매월 1,000만 원 이상을 버는 거예요. 한 사람한테 1,000원인데 저한테 그게 다 오면은 1,000만 원이 넘어요. 월 1,000이 넘는다고. 그러니 이 채널이 가지고 있는 10,000명이 넘는 이 구독자가, 그리고 이렇게 스트림을 하고 있을 때 함께 저랑 소통하고 있는 특히 더 이 반딩이 분들이 저한테는, 제 계좌는 쪼들리지만 저 자체는 전혀 쪼들리지 않는 상태인 거라는 거죠. 제가 열심히 해서 쌓은 업적이기도 하지만 그 업적을 만들어준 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, 여러분들이 지금 제 채널을 항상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함께 소통하는 이 시간은 저에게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선물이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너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지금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많은 반딩이 여러분들 포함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, 그리고 앞으로 구독할 분들, 구독하지 않더라도 제 영상에서 어떠한 이로움을 가져가시고 도움을 받는 그 분들이 저에게는 한 명 한 명 참 소중한 자산이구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덕분에 든든합니다. 이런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ASDF님, 구독자 10,000명 유튜버 형아쌤 생일 맞아 진정성 있는 소감에 반딩이들 감동. <laughs> 근데 왜 앞이 충격이야? 반딩이들이 나한테 감동하면 그게 충격적인 소식입니까? 속보, 반디쌤의 진실적인 멘트에 감동받아 심쿵사. <laughs> 나 살인을 했어. 나 심장을 부딪혀가지고 누군가를 죽였나봐. 어떡하지? <laughs>